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라이콤 오늘 수익으로 마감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수익 보신 분들 축하한다고 말씀드리면서, 어제 상한가가 두 종목 중에서 이 린드먼 아시아 투자 관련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린드먼 아시아 같은 경우도 추천이 나갔다고 하면 둘 다 이제 수익을 받겠죠. 당연히 좋았겠지만 제가 약속드린 사월 지금 남은 기간 동안 꼭 이제 손절 없이 마무리하겠다, 마감을 하겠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안전하게 좀 남은 기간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오늘 수익난 종목 라이콤 분봉 기준으로 오른쪽에 시간 나와 있죠. 사월 이십오일 오늘 그리고 여덟 시 오십구 분 장시작 오 초 나와 있고, 예상 호가창 먼저 확인하시면 장시작 직전에 칠 퍼센트였는데 오 퍼센트대 머물다가 그래도 그나마 올라간 모습, 너무 낮게 시작한 거 아니었나 했지만 칠 퍼센트였고 그냥 진행을 해야겠다 해서 제가 추천을 드렸죠. 그래서 영상 스타트 해보면 처음에 브이아이 발동 이후 음봉으로 내려와서 좀 아쉽지만 네, 오 퍼센트대에 이제 수익 구간 들어와서 자동 설정해 놓으신 분들은 수익 나시죠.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제가 전략 매도라고 대응법까지 드렸으니까 다 수익 보신 걸로 이제 알고 있고, 일단 이 라이콤 같은 경우는 통신 장비 테마주 중에서도 광증폭기, 이제 광송신기, 뭐 광 네트워크라고 나와 있지만 결국에 이제 안테나, 안테나 역할을 한다는 거고, 어제 상한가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던 테슬라의 발표로 인해서 상승을 보였다. 왜? 이 테슬라가 최근에 사이버 트럭 가속 페달 이슈로 인해서 사천 대가량을 지금 리콜을 했죠. 그러면서 주가가 굉장히 폭락할 줄 알았지만 로보택시와 이제 저가형 전기차 양산 계획을 발표하면서 반대로 이제 어제 전체적인 테마가 에이아이와 자율주행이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라이콤 같은 경우 전기차, 그리고 로보택시의 제일 중요한 송신기, 아까도 말씀드린 안테나 쪽 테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었고, 당연히 저는 이제 수익을 봐서 문제가 없지만 어제 분명 말씀드렸죠. 추천드리면서 직접적인 호재가 아니기 때문에 오 분 매매법에서만 좋지 중장기는 가지 마셔라. 역시 수익 오 퍼센트 구간에만 들어오고 다시 내려오면서 지금 음봉으로 마무리한 모습, 결국 다시 장기 이평선 밑에 머물게 되었다라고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제 삼 일 남았죠. 근데 이번 주 마지막, 네, 현재까지도 상한가가 종목이 없기 때문에 이제 상한가 근접 내에서 보면 뭐 린드먼 아시아도 좋아 보이고 일단 코셈 같은 경우도 좋아 보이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제가 한번 다시 분석을 해서 공지방에 올려드릴 거고, 이 코셈 관련해서 한번 분석을 해봐 드리면 이 코셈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 테마주로 그 중에서도 이 주사전자 현미경 이 기술력 하나로 지금 엠오유부터 코스닥 이제 상장까지 이어지면서 사월에 있었죠. 이제 사월에 독일에서 열린 이 아날리티카에 참가하면서 글로벌 고객사 확보에 이제 주력을 하겠다, 힘을 쏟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차트로 넘어가서 코셈 확인을 해보면 일봉이죠. 근데 이제 이월에 엠오유부터 이제 코스닥 상장까지 이어졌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상은 보는 게 의미가 없고, 간단하게 이제 일봉 기준으로만 봤을 경우에 고점 이후, 상장 이후 고점 이후에 쭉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고 바닥을 다졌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바라는 점은 이 횡보 구간이 더 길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이제 상승을 해도 크게 상승할 여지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매집의 형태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뭐 최종적으로는 이제 오전 호가창 이제 확인 이후에 종목이 나가지만, 일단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물론 기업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아직까지는 좀 횡보 구간이 필요하고 좀 더 지켜봐야 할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리 중장기로 보신다, 뭐 장기로 보신다 하시는 분들이어도 좀 더 지켜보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꼭 말씀드리면서, 주식 잘 모른다, 주식 초보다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오전에 올려드린 거 내용 보고 보시면 종목 보이는 대로 따라오시고 손익절 오 퍼센트 설정해 두시면 되고, 간혹 나는 카톡 단체방 안 한다, 복잡해서 안 한다 하시는 분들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고 하시면은 문자로 똑같이 보내드리죠. 내용 지금 똑같죠. 아예 똑같이 보시고 종목 보시고 손익절 걸어두시면 결과 나오죠. 오늘처럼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거고, 주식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연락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또 이거 보시면서 뭐 이게 뭐 수익이 고작 오 퍼센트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만든 이 오 분 매매법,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이제 큰 수익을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꾸준하고 좀 안전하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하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고, 장시작 시에만 이제 가능한 매매법이다 보니까 오전에 뭐 오 퍼센트 수익 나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뭐 천만 원 하신 분들이면은 오십만 원 수익 보고, 오후에는 본인이 이제 하고 싶은 종목 하시면 되시죠. 이렇게 오전에만 꾸준하게 수익 나도 기분이 좋게 시작하는 거니까 제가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계속 수익 보다 보면은 사월 벌써 지금 백오 퍼센트죠. 무시 못하죠. 이 정도면 원금 이상은 버신 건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매매법을 꼭 알아두시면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혹시 제가 잘 몰라서, 자기가 주식을 잘 몰라서 이 오 분 매매법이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나는 이거 다 안다, 대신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번호로 숫자 칠만 문자로 넣어주시면 제가 무료로 다 공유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라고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